안녕하세요. 다육영원입니다. 네, 띵동 배달 왔어요. 제가 어저께 날개 다육 네, 동영상을 보고 그 영상을 보고 제가 마음에 들어서 예뻐서 택배를 시켰거든요. 그랬더니 지금 배달이 왔네요. 지금이 8시, 밤 8시인데 네, 이렇게 5가지가 왔거든요. 5가지를 시켰거든요. 한번 풀어볼게요. 아, 원종 자라고사. 아유, 포장도 꼼꼼하게 하셨네. 물을 주셨다고. 화분째로 보내달라고 했더니 물을 주셨다고 해가지고, 네, 화분째로 주면은 뿌리가 올까봐 걱정된다고. 네, 이렇게 포장을 너무 꼼꼼하게 잘 해주셨네. 너무 묵은 아이들은 오면은 좀 뿌리가 상하더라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한 1, 2년 된 거? 그 정도 시키면 좀 괜찮더라고요. 아우, 뿌리를 아주 꽁꽁 잘 싸셨네. 요렇게, 아우, 손톱도 날카로운 게 너무 예뻐요. 요거는 원종 자라고사. 제가 원종 자라고사가 없더라고요. 국민다육이를. 그래도 뭐니뭐니 해도 저는 국민다육이가 이쁜 것 같아요. 에벗은 또 어떻게 생겼을까요? 한번 풀어볼게요. 어머나 세상에. 이거 포장하시는데 시간 많이 걸렸겠네. 어? 5개 시켰는데 4개밖에 안 온 것 같네? 이거 더 왔나 모르겠네.
아우, 예뻐라. 요거 에벗입니다. 에벗. 요거는 나나후쿠미니. 저는 이렇게 나나후쿠미도 <laughs> 없었어요, 그동안에. 그래서 요런 거를 꽃이 예쁘더라고요. 저는 창도 몇 개 있어요. 창도 몇 개 있는데 그래도 예쁜 거는 아직은 이런 국민 다육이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아직 초보라 그런가요? 아주 왕초보는 아니고 초보거든요. <laughs> 아우, 세상에나. 시간 많이 걸리셨겠네, 사장님. 이렇게. 어머나, 꼼꼼히도 하셨네. 이렇게 나나 후쿠미니. 응? 5개 시켰는데 왜 하나가 안 왔지? 요거는 미니 왕비왕. 아, 4개를 시켰구나. 내가 5개 시킨 걸로 착각했네요. 어떤 게 왔을까요? 내가 좋아하는 사이즈에다가 딱 이렇게 제가 아주 좋아하는 사이즈가 왔네요. 전 너무 큰 것도 별론데 아주 딱 이렇게 너무 예쁘죠?
미니 왕비앙. 네, 이렇게 해서 언박싱을 마쳤습니다. 이렇게 사장님 좋은 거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쁘게 키울게요. 또 이제 분갈이 하는 영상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도 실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예, 흙을 다 털어서 보내셨네. 모를까봐. 오늘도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영상을 봐주셔서. 이제 분갈이 하는 모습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 다음에 만나요.